안녕하세요. 5분 독서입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입니다. 애덤 스미스는 경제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그의 저서 국부론은 자본주의 경제의 기초를 다진 고전입니다. 이 책은 1776년에 출간되어 당시 중상주의와 중농주의의 경제 체제를 비판하고 새로운 경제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국부론은 자유무역, 경쟁, 자본주의 등의 개념을 다루며 오늘날까지도 경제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부론의 주요 내용 중 하나는 분업의 중요성입니다. 스미스는 분업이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이를 통해 국가의 부가 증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핀 공장에서 10명이 각각 핀을 만드는 대신 18개의 공정으로 분업화하면 하루에 20개 대신 48,000개의 핀을 생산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분업은 시장이 커질수록 더욱 활성화되며 이는 국가의 경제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스미스는 시장 경제의 자율적 조정 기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시장 가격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 자연스럽게 조정되는 현상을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자유시장 경제에서 개인의 이기심이 전체 사회 번영으로 이어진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스미스는 독점이나 담합 같은 시장 실패를 방지하기 위해 일정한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스미스는 국부론에서 자유무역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모든 나라가 비교 우위를 가진 상품을 교역함으로써 국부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와서는 이 자유무역이 반드시 모든 국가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장하준 교수의 나쁜 사마리아인들 에서는 선진국들이 자유무역을 주장하면서도 실제로는 보호무역을 통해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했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자유무역과 보호무역의 균형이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또한 스미스는 자본 축적과 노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생산적 노동이 국가의 부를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론은 현대 사회에서 비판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변호사나 정치인 같은 직업이 비생산적이라고 분류된 점은 그들의 사회적 영향을 무시한 협소한 시각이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애덤 스미스는 그의 철학적 접근 방식을 통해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완전한 자유의 사회를 꿈꾸며 개인의 자유와 시장의 자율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공정한 경쟁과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정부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제 국부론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분업의 중요성을 통해 생산성 향상을 설명했습니다. 둘째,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개념을 통해 시장 경제의 자율적 조정을 강조했습니다. 셋째, 자유무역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비교우위 이론을 소개했습니다. 넷째, 자본 축적과 노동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생산적 노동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미스는 공정한 사회를 위한 정부의 역할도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국부론은 현대 경제학의 기초를 다진 고전으로서 오늘날까지도 경제 이론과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애덤 스미스의 사상은 자유시장 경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공정한 경쟁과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정부의 역할을 제시함으로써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5분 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